네, 우리 말씀과 함께 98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편지를 시작하며 바울은 먼저 디모데에게 문안합니다. 이후 바울은 복음에 대한 다른 교훈, 거짓 가르침이 있다는 것을 알리고 이를 금지할 것을 권면합니다. 또한 바울은 본래의 교훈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상기시키고 율법이 적절하게 사용되는 예를 언급한 후 자신이 바른 교훈을 위해 부름을 받았음에 확신에 찬 어조로 강조합니다. 네, 오늘부터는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주시는 교훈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모데전서에 대하여서 좀 간략한 배경을 다시 한번 좀 짚고 넘어가자면 오늘 이 책의 제목처럼 디모데전서라는 이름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쓴 서신일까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오늘 말씀 1장 1절과 2절을 보시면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보내는 사람이 바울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 말씀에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둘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처럼 매우 가까웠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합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향하여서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혈연 관계로서 친부자 관계는 아니었지만 믿음 안에서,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다라는 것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우리에게 주는 참 좋은 선물들이 많죠. 근데 그 중에 귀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 안에 새로운 가족을 선물로 받았다라는 것이죠. 누가복음 8장 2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믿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새로운 가족이 도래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새로운 가족 관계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때때로 우리가 혈연관계 안에서도 참된 위로와 또 격려가 충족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심지어 요즘은 또 1인 가구가 많이 늘고 있고요. 또 가족들도 많이 따로 떨어져서 살기 때문에 서로의 안부를 살피는 것도 우리가 막 깨어서 챙기지 않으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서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고 또 부모와 자녀로서 관계를 맺은 이 신앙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또 돌보면서 참 힘이 되고 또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경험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오늘 말씀의 이 바울도 복음 전도자의 삶이 무척이나 힘들고 고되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그의 부르심을 따라서 끝까지 완수할 수 있었던 것에는 함께하는 이 신앙의 가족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잘 감수할 수 있었음을 바울이 고백하는 모든 서신서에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믿음의 가족 주심을 감사하고 사랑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가족 주심을 감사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이 내용을 참 곱씹어 볼수록 믿음 안에서 가족됨, 이것이 얼마나 신앙의 놀라운 신비인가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요, 절대로 우리가 서로 만날 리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가 서로 만날 수가 없는 사람들이죠. 나이도 다르고요, 성향도 다르고요, 연고지도 달라서 사실은 세상에서 정말로 만날 일이 없는 사람들이 바로 어떻게 보면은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만날 일 없는 사람들이 서로 만나서 또 교제하고, 또 그래서 나의 관점도 더 넓어지고, 또 나도 더욱더 성숙해지고, 또 어렵고 힘들 때마다 좀 의지가 되고 도움을 받고 참 얼마나 감사한 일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믿음의 가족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심을 우리가 감사하고, 더욱 주변의 지체들을 살피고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신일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3절과 4절 말씀을 보시면 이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왜 썼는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3절부터 4절 초반부를 보시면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이제 내가 사도 바울을 의미한 것이죠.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디모데를 얘기합니다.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에 머물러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곳에서 3년 동안 열심히 사역을 하고 이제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새로운 지역, 오늘 말씀에 마게도냐라고 하는 지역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냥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가르쳤던 이 에베소 교회 안에 바울이 열심히 가르친 그 진리가 아니라 3절과 오늘 4절 말씀처럼 다른 교훈 혹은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게 해서 바른 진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거기서부터 떠나게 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 참 아들 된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에 남겨두고 네가 올바른 진리를 계속 잘 가르치고 다른 교훈들로부터 가르치는 자들로 성도들을 지킬 수 있게 하기 위하여서 남겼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목회서신 디모데전서도요, 그것을 위해 남겨진 디모데를 위하여서 어떻게 바르게 잘 목양할 수 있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이 에베소 지역의 문화적 특징이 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새로운 지식을 끊임없이 추구하고 또 그런 활동들을 하는 것을 굉장히 권장하고 또 그런 것을 높게 평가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좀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지적 유희를 추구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이제 뭔가 새로운 것을 알아가는 쾌락, 그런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나쁜 것이 아니죠. 새로운 것들을 깨닫는 기쁨이 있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닌데 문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런 문화적 흐름을 따라서 에베소 교회 안에 몇몇 유대인들이 성경에 여러 놀라운 이야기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신화적으로 해석하기도 하고요. 또 성경에 보시면 족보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이런 족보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뭔가 새로운 해석들, 새로운 이야기들을 가르치면서 정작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과 본질에서는 점점 멀어지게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4절 중간에 보시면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룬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궁극적으로 이러한 많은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전달하게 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가? 오늘 5절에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아멘. 네, 결국 성경의 많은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것은 많은 지식을 축적하고 거기서 새로운 것을 깨달아가는 그 기쁨이 목적이 아니라 오늘 5절의 말씀처럼 청결한 마음을 얻게 하는 것, 선한 양심을 갖게 하는 것, 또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향한 거짓 없는 믿음을 갖게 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는 것, 이것이 목적입니다.
근데 성경의 부수적인 이 이야기들에 집중해서 어떤 쓸데없는 잡지식과 변론만 무성하게 해서 그분의 그 본래에 주신 그 목적은 상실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얘기가 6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들이 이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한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씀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들을 많이 하고 있지만 정작 본래의 목적과 의미는 모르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것이죠. 여러분들 이 말씀을 곰곰이 우리가 적용해 보면 사실 우리도 이러한 덫에 빠져 있지 않은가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앞에서 지적 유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도 말씀을 읽고 가까이 하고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근데 그 목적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지는 않은가. 결국 우리가 성경을 열심히 공부하고 깨닫고 이것이 다 무엇을 위함입니까? 우리의 마음의 변화와 삶의 변화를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또 가까이 하고 묵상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는 것에는 열심이지만 그것을 가지고 이제 실질적으로 살아내는 데에는 우리가 과연 얼마나 전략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적용하고 살 것인가 구체적으로 신경 쓰고 노력하고 수고하고 있는가를 돌이켜보면 너무나 부족하진 않은가, 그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이 참된 신앙은요, 내가 머리로 무엇을 알고 있는가, 내가 입술로 무엇을 고백하고 있는가가 아닙니다. 진짜 신앙은 결국에는 내가 살아내고 있는 그만큼만 우리의 신앙인 겁니다. 입술로 무엇을 고백하든지 일상의 삶 속에서 정말 중요한 순간, 선택의 순간에 결국에는 돈과 권력을 의지하고 그 욕망을 추종하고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신앙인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기도할 두 번째 제목은 삶으로 살아내는 진짜 신앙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삶으로 살아내는 진짜 신앙 되게 하소서. 사실 그동안의 한국교회의 모습을 살펴보면 어떻게 하면 예배당에 많은 사람들을 나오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교회에서 성도들을 더 많이 활동하게 하고 봉사하게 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가 많았습니다. 물론 이것도 목적은요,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신앙인의 삶을 어떻게 잘 살아내게 할 것인가, 이것을 위하여서 모이기에 힘쓰고 격려하고 공부를 했던 것이죠. 근데 이 목적을 잃어버리고 그저 모이는 것에만 안주하고 내 신앙을 잘 지키고 있다 라고 생각하는 모습은 없는지 우리 스스로 깨어서 살펴야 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예 중에 한 가지겠지만, 가령 주일날 지나치게 봉사하고 섬김을 해서 다 탈진한 상태로 이제 진짜 우리의 신앙을 살아내야 될 평일날 무기력하게 피곤함을 가지고 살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섬김이고 봉사의 모습일까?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서 평일날, 바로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평일날 믿음의 삶을 잘 살아내는 성도가 되도록 도울 수 있는 우리 신일교회가 되도록, 또한 우리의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모든 신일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앞에서 율법을 가지고 이 쓸데없는 변론을 위한 것들에 집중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이 율법을 우리가 어떻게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바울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어서 9절 말씀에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이야기를 하면 이 율법을 주신 것은 어떤 것이 죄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과 위배되고 거스르는 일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이 율법이 우리에게 유익하고 유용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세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소서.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이미 굳어진 생각과 또 그 습관과 그 가치관이 깨지고 변화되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이야기들을 듣고 하여도 그것이 변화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에스겔의 말씀처럼 말씀으로 마른 뼈를 살려내시는 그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우리의 오래된 이 죄를 회개케 하시고 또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시켜 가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또 의지하면서 겸손하게 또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날마다 새로움을 덧입으시는 우리 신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나누었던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믿음의 가족 주심을 감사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두 번째로 삶으로 살아내는 진짜 신앙인 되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고난 중에 있는 우리 지체들 떠올리시면서 그분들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기도하여 주시고, 또 위 목사님의 영육 강건함을 위하여서, 또 모두 직분자들을 위하여서, 또 전쟁과 지진의 피해로 소망을 잃어버린 각 나라들을 위하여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